그 자기 전에 불 딱 껐을 때 그 공허함.
아, 딱 껐을 때
놓으면서 딱
컵은 입에 대지도 않아. 2리터짜리 물 그냥 이렇게 먹고 있어.
아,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저는 자취 1년차 김은서입니다.
저도 자취 1년 차입니다.
자취 6년차 양태상입니다.
자취 2년차 장민경입니다.
저는 자취 6년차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자취 6개월 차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독립을 해버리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해버리고 싶었다 뭐야?
근데 우리는 좀 비슷하잖아, 그지?
뭐 학교 때문에?
우리는 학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서울로 올라오게 됐죠.
일단 결혼하기 전에 한 번쯤은 혼자 살아봐야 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에 무작정 자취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통학해보면 알잖아. 분명히 학교 가기 한 4시간 전인데 지각을 알고 있다고. 아, 오늘 지각이다.
좀 무섭던데 밤에? 난 뭐 밤을 막 혼자 즐기고 막 와인을 마시고 이런 건 없었어.
음. 어.
그냥 이불을 끝까지 뒤집어 쓰고.
덜덜덜 떨면서.
나 재밌는 음악 같은 거 틀어놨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 되게 잘 잤는데.
무서워가지고. 뭐야, 적응력 진짜 만렙이네.
그 자기 전에 불 딱 껐을 때 그 공허함, 아무것도 없는.
아, 딱 껐을 때 아,
진짜 공감됩니다.
오늘 밤은 파티다.
아, <laughs> 맨날 맨날 파티야.
<laughs> 그리고 아니, 진짜 좋은 게 집이 있으면은 술을 먹고 취하잖아. 그 자리에서 누워서 자면 되거든.
어떻게 맨날 머리에 술밖에 없어?
아니, 술밖에 없는 게 아니라 그럼 이제 앞으로 자기 개발을 뛰어나게 해서 비록 내가 혼자 살지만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
막 지어낸 것 같은데?
<laughs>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먼지가 저는 그렇게 자주 많이 쌓이는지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항상 집은 깨끗했던 그 기억이 있는데 먼지를 분명히 어제 닦아놨는데 다음날에 보면 또 수북하게 쌓여있는 거야. TV 위에 막 이렇게. 그래서 와, 먼지가 진짜 금방금방 쌓이는 거구나.
맞아. 인스타용 접시에 예쁘게 올려놓고 먹고 이럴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냥 냄비째 먹고 컵은 입에 대지도 않아.
그치, 그치.
2리터짜리 물 그냥 이렇게 먹고 있어.
아, 그치, 그치.
그런 거?
숨만 쉬어도 돈이고 나가는 걸음걸이마다도 다 돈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돈 좀 세이브할 수 있는 집, 행복주택을 알게 됐고 진짜 월세가 예전에 비해서 거의 한 30만 원 정도 세이브가 돼요.
30이요?
정확한 액수를 말하기 좀 그렇지만 대략 그 정도다. 몇십만 원이 세이브가 됐다.
여기 수연이랑 같은 의견이지만 이제 식비가 한 달에 한 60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돈이 좀 너무 부담되니까 저만의 이제 어떤 이렇게 레시피를 이제 만들었는데 맛대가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아무리 내가 만든 것이지만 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요리를 하고 1인분이니까 나머지는 다 냉장고에 처박잖아. 그럼 이제 냉장고에서 냉장고에서 썩어가.
그 처박지.
막 곰팡이랑.
맞아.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작다고 생각하지만 자취생들한테 굉장히 크다? 이거 꽉 채우기 너무 힘들어.
맞아. 너무.
새 계란판을 이렇게 딱 놨는데 놓으면서 빡! 이렇게 완전 진짜 빡 엎어가지고 안에.
혹시 냉장고 안에?
그래서 나 그때가 진짜 최악이었던 것 같아.
혼자 살다 보니까 언제까지 집에서 밥을 해먹고 시켜 먹어. 밖에 나가서 혼자 먹고 이제 커피도 혼자 마시고 그날 내가 혼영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혼자 영화까지 봤는데 이제 팝콘이랑 이제 콜라도 시켜서 혼자 꿋꿋이 나 혼자 다 했어. 근데 집 가니까 너무 뿌듯한 거야.
아, 혼자 한 게?
어, 근데 나 혼자 이 모든 걸 해냈다는 게.
딱 입주했을 때 화장실 청소 끝냈을 때 나는 잊혀지지 않아.
아, 너무 깨끗하게 잘했어?
왜? 아니 진짜 한 3시간에 걸쳐서 했어. 왜냐면 전 주인이 막 화장실에서 담배 피고 막 벽이 막 노래, 대리석인데 노래 막 그거 긁어내고 했는데 그거를 딱 끝내고 청소를 입주 청소 끝냈어.
<laughs>
내가 살 집을 내가 치웠다. 와.
좋아요.
구독!
꾹! 혼자 살면서 여러 가지 취미를 갖고 싶은데 좀 요즘에는 책에 좀 관심이 많아졌어. 책에 관심이 많아졌는데 이게 행복주택에 도서관이 있거든. 근데 지금은 이용이 조금 힘들기는 한데 곧 있으면 오픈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게 너무 기대가 돼.
아, 진짜? 진짜 기대돼요?
어, 정말 기대돼. 많이 읽을 거야.
오픈해도 안 갈 거잖아요.
어, 다 읽을 건데?
진짜?
어.
엄마의 잔소리가 없어요. 내가 뭐래도. 왜 냉장고 문 꼭 안 닫았니? 이런 거. <laughs> 없어요, 그런 거.
자취를 하면 혼자 자취하면은 많이들 외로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외롭지 않아. 왜냐면 외로우면 친구를 부르면 되거든. 집에서 같이 살면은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못 불러. 근데 지금처럼 밖에 많이 못 나가는 시기엔 더 외롭다. 막 미쳐, 막 사람이 정신줄이 나가. 근데 자취하잖아. 그럼 부르면 되는 거야, 우리 집으로.
너 부를 친구 없잖아.
나는 무조건 생필품.
나는 인테리어 소품 무조건적으로. 왜냐면
이게 인테리어 소품이 생각보다 좀 값이 나가요.
아, 좀 남이 사주면 좋은
좋겠다, 약간 이런 거.
인테리어를 꾸몄는데 딱 보다가 배에서 꾸러 소리가 나.
나중에 좀 더 살아보다 보면 이제 생필품이 진짜 짱입니다.
치약이나 휴지 이런 게 난 그렇게 많이 쓰는지 몰랐어, 내가.
인테리어 소품이 정말 중요하다니까.
아니지, 생필품이지. 인테리어 뭐 보다 어디다 쓰냐.
여러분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